7%까지만 허용하고 다시 뺏어오고 있는 서울 다이너스티.
자, 이거 광저우 EMP dive인데 아직 빈다임 선수의 비트가 없어서 이건 이지안이 한번 죽음의 꽃으로 기가 막히게 한번 걷어내줘야 되거든요.
그 받아치기가 될지 한번 보죠. 일단 진무는 위치 변환기로 네, 빠져나왔고요.
공을 채웠고, 예. 자, EMP dive가 좀 매끄럽게 들어가야 돼요. 모이라 루시우라 힐 밴 필사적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네. 자, 가가가 일단 2층으로 한번 뛰어들었습니다. 어이, 그 뒤쪽. 이쪽!
해킹!
오호! 포커싱이 잘 됐어요.
자, 아무래도 EMP를 대비하려고 좀 흩어져 있다 보니까 모이라 루시우가 흩어져 있으면 아무 유지를 확 감소하잖아.
아?
어? 지미?
지미가 잡혀요?
이거 빨리 써야죠, EMP. 지금, 근데?
이젠 보냈고 진무.
근데 진무 선수가 저렇게 빠지면 이것도 템포가 느려지거든요?
이미 거점은 99%가 찍힌 상태고요.
네. 이러면 크릴 선수 궁도 오고 비트도 왔어요. 이거 쓸 걸 빨리 써야 돼요.
자, EMP 어디 있습니까? 진무!
일단 거점을 그냥 EMP로 압박해서 가져오나요? 어이구.
어어?
아니, 저렇게 도망만 다니다가, 아, 붙여가지고 솜브라 빠진 거 보고 바로 비트 다이브!
자꾸 턴 밀려요 지금. 네.
자, 나노브리로 걷어내려고 하지만 파웨이가 살 수가 없죠.
야! 자, EMP가 쓰여지긴 하는데 여기 호응이 됩니까?
아, 힐 밴이 없어서 어려워요.
죽음의 꽃 돌고 아하!
이거 진무 선수가 너무 고민했어요. 아, 이거 이렇게 끝나겠는데요?
그러니까요. 끝나나요?
끝나요, 끝나요, 끝나요.
인원 없죠. 1라운드 서울 다이너스티.
그대로 그냥 역전될 수도 있어요. 지금 서울이 궁이 없잖아요, 딱 봐도.
거점 퍼센트도 70% 넘어간 상태에서 EMP로 연장선을 만들어내게 된다면 이번 라운드 광저우가 충분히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네. 좀 끌어들인 다음에 크리링만 녹이면 되거든요.
그쵸? 자, EMP 떴고 3명!
아, 잘 녹였죠.
케어가 다 됐죠?
여기서 쫓아가서 정리하면, 리스폰 꼬아내면, 근데 서울도 잘 빠졌어요, 잘 빠졌어요.
정리가. 네.
예.
자, 이러면 다음 턴이 마지막 턴입니다.
그리고 크리링 선수가 살아있었기 때문에 싸움 길어지면 융화가 오거든요.
그쵸?
네.
해킹!
해킹! 살 수 있나요, 크리링? 부착!
도착!
아, 살았어요. 탱이어 살았어요.
네.
벨로스리아. 자, 근데, 아, 네, 저 너무 뒤쪽에 단타가 걸렸기 때문에 밟기가 어려워서 제일 중요한 트레이서가 퇴근.
99장 밟았어요. 하지만 자, 그리고 이제 융화 키면서 한번 다시 한번 들어와 보긴 하는데요, 다이너스티.
근데 이 융화는 견딜 수 있죠. 너무 급하게 들어온 융화라 이지한 선수의 궁대박이 아니면 집결에 결국 패배하는 구도입니다.
네. 근데 변수키리 아하, 크리링 가게 되면 광저우가 좀 높습니다.
아, 자, 근데 이지한 아직 한 발 남아있어요. 이 한 방 방금 생각이 빠졌고요.
죽음의 꽃.
역행도 빠졌고요.
역행도 없어요. 역행도 없어요.
근데 너무 아파요.
이지한 체력!
너무 아파요.
이지한 체력!
아, 힘들어요, 힘들어요.
아, 톱니다! 아!
집결이, 부착!
근데 부착! 어?
집결이 왔는데 여기를 부착한다고요?
아니 이게 무슨
이런 비트 오죠, 비트 오죠? 비트, 비트!
왔어요! 비트 찍고!
EMP 전에 1kill만 하면 이걸 프로핏이, 와!
제리아스 제거! 이야! 서울 다이너스티!
와, 부착이 너무 컸어요.
아, 근데 진무가 한 명 보내긴 했는데 숫자 차이가 나죠.
근데 네, 너무 힘들죠.
거점 넘어갑니다.
야.
1세트 서울 다이너스티 결국 이걸 이겨냅니다. 서울이 먼저 공격에 임합니다.
아, 진무의 파르시.
파르시.
자, 다시 한번 서울 오늘 광저우 상대로 저조합 좀 준비해온 것 같은데, 근데 가가도 나를 녹이러 오는구나. 이 악마들.
<laughs> 예.
디바로 버텨보겠다. 예.
좀 쳐내보겠다.
예, 근데 이러면 이제 프로핏이 방향을 틀어서 진무를 잡아야 되거든요?
오!
진무 선수가 에코를 좀 잘 잡아요.
예. 아?
하지만 리퍼는 못 잡거든요. 힐 밴도 들어가서 제레니아 못 살죠, 이거?
아니 이지한이 공중에 있는 걸 다 떨궜어요?
아, 근데 가가 디바 아닌가요? 케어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지미는 자요.
자야! 집이 갑니다.
아니, 가가 선수가 본인이 물릴까봐 도망 위주로 다닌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뭐 이 악마들이 <laughs> 에이, 이거 좀 가져갑니다.
예. 예. <laughs> 서울이 가가가 너무 뒤에 있으면 가가 선수만 보는 게 아니라 중간에 틀어서 딜러를 보기 때문에 가가 선수가 그 중심을 잘 잡아줘야 되거든요.
네. 어우, 지금 뭐 이제 본격적인 공중전 한번 가보겠다?
네. 그치? 이것이 바로 내가 알던 서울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갑자기?
또 해킹? 그래도 왜 해킹 안 들어왔어요?
자, 뒤쪽 뒤쪽 뒤쪽!
내 클링이! 들어왔어요.
일단 살아서 들어갑니다.
네, 일단 들어가! 펄스!
아유!
들어왔어요. 들어온 것만으로도 이제 감사합니다죠.
그렇죠.
그래서 집결로 바로 자리 유지해주고 복제도 빨리, 그렇죠. 빨리 쓰고 바꿔야 되기 때문에.
자, 털어내고
근데 복제 1벤이 안 들어갔어요.
여기에 이득이 되나요? 이득을 볼 수 있나요?
자, 집결로 이제 받아치죠. 역집결!
원시의 분노
근데 가가가 리필해야죠.
리필 진무 잡혔습니다.
어어? 어? 예.
나노.
수리팩 주려고 하다가 그냥 터졌는데요? 근데 잠깐만, 이거 양양 화물 밀리거든요?
자, EMP
EMP 이거 바로 붙으면 EMP 아, 일단 들어가기만 하니까.
여기 EMP!
예. 진입이 워낙 힘들었던 거지 어떻게 펄스와 해킹 포커싱을 피해서 들어가니까 화물 열고 이거 그냥 들어가겠네요.
자, 화물이 한번 일단 세워지긴 했는데 사실상 이거는
네. 근데 이게 예, 시간 문제인 게 가가 선수가 없어서요.
네,
솜트가 홀딩하기에는 힘들죠. 빌드업이 좀 오래 걸리긴 해요. 느려서. 나노 강화제가 있다고 한들 상대가 아나야타라서 poking에 좀 취약한 자리아가 디바 카운터긴 하지만 이 궁차이를 극복할 수 있을지요.
천천히. 자, 몰아내다 보니까 이쪽 우회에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좁은 구간 쪽이거든요.
자, 힐 밴!
힐 밴 둘. 아무래도 방 안쪽에 있다 보니까 호응은 안 됐어요.
자, 그냥 EMP에 나노 진무나 나노 가가해서 벨로스레아만 녹이거나 누구 한 명 녹이기만 해도 이건 광저우가 질래야 질 수 없는 구도거든요.
공중에 숫자도 워낙 많고 EMP 녹이기가 아?
아, 어? 어? 나노를 제르미아스한테?
교환
어?
파괴승?
파괴승 뭔가 할 수 있어요?
파괴승 원 있나요? 파괴승.
오! 발차기로 파괴했어요.
와, 날라차기.
<laughs> 예.
와, 태권도 좀 했네요. 야.
방금 발차기 진짜 뭐 커뮤니티 한 4단 정도 되는 그런 발차기 느낌.
네. 네, 이러면 막죠. 네, 벨로스리아 선수가 없어서.
네, 숫자가 부족해요.
네, 이게 나노 강화제가 살짝 늦게 들어가면서 EMP 홍이 안 돼서 좀 아찔할 뻔했는데, 근데?
근데 잠깐만요. 이게 연장이 돼요? 연장이 돼요? 궁극기 마침 3개가 왔고 안 됐죠?
자, 정리가 안 됐어요, 지금.
이런 밀고 갈 수 있어요.
초월이 곧 오긴 하는데, 초월 오기 전에 터질 것 같은데요, 가가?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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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아!
와!
C9 C9.
C9.
자, 크리링 일단 그 이 뒤쪽 2층에서 자리 잡고 있고요. 들어오고 있는 거 확인했어요. 뒤쪽에 트레이서까지. 이젠 한번 몰아내줬고요.
바빠요. 앞뒤 다 봐야 돼가지고. 근데 프로핏!
크리링.
재우지 못해서 이걸 터졌고요.
네.
프로핏 선수는 케어가 됐는데, 자, 여기서 1kill 못 내면 결국 아나 없어서 유지를 밀립니다.
결국 예.
아, 이거는 예, 부활한 사이 한 명 더 터져. 이거 막기 뚫리는 거죠, 뚫리는 거죠.
그쵸.
예.
빈다임도 없어요.
홀딩도 어려워요 지금. 어?
복제?
자, 복제. 근데 이거 어차피 뭐 힘든 상황인데 상대 나노 뺀 걸로 이건 만족해야죠.
네. 그렇죠.
예.
프로피까지 제거를 해내면서 마저 거점 높입니다. 광저우 차지.
프로핏 선수 바꾸나요? 트레이서?
윈솜트?
사실 서울 입장에서 그렇죠. 민솜트전을 피할 이유가 없거든요. 들어가는 과정에서 좀 많이 상대가 뭐 해킹이라든지 힐 밴을 시도할 만한 시간적 여유가 있는 조합이다 보니까 안 그래도 아이엠발대 두 번째 공격 들어가기 정말 힘든 구간인데 거기서 템포마저 느리다?
네.
그건 힘들죠.
그러니까 기동력 자체가 있는 조합은 어느 정도 뭉텅뭉텅 땅을 먹어가면서 갈 수 있는데 이 조합 자체는 그냥 천천히 밀고 가면서 가야 되잖아요.
네. 이건 진무가 중장거리에서 메르시 버프 달고 한방 변수를 내줘야 되는데 제르니아 쏘 터져요?
네.
그거 냈어요?
이지안 갔고요? 근데 파웨이 갔어요.
아 근데 하나로 부족해요.
아.
둘은 더 내야 돼요. 근데 가가가 버티기에 너무 아프죠, 자리아가.
그리고 프로핏이 쓸어담는 그림.
진무 이제 두 명은 더 잡아야 돼요. 점점 인원수가 팀원들이 터져서 진무가 잡아야 될 인원수가 늘어나요.
진무. 진무. 할 수 있나요?
부활 잘했는데요, 제르니아스?
자, 가가 살아났고 진무!
네, 부활한 사이에 저 메르시가 부활하면서 빨대를 꽂아줄 수 없어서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진무! 네. 남은 거 가가!
남은 건 가가
남은 거 가가!
퇴근. 아, 깔끔한 부착까지.
도착까지! 끝났죠?
끝났죠.
2세트도 서울입니다. 스코어 2대0 서울 다이너스티.
그러니까 EMP 호응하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
보통 그런 희망을 한 번씩 품곤 하죠. 그럼 성공시켜야 됩니다, 결국엔.
하지만 지금 변수를 내는 그 사람이 지금 4명이나 있어서, 아, 그쵸.
EMP 아대 가가!
또 가가, 아니, 가가.
자, 그래도 프로필은 보냈는데 아우!
근데 가가가 없어. 이지한! 그러니까 변수를 내는 인원이 4명이나 있다니까요. 이지한 지금 접신했어요, 접신.
다 맞춥니다. 다 맞춥니다.
바꿔야 돼요. 이제 정말 카드도 없어요, 광저우.
그대로 가요? 그대로 가요? 광저우.
아, 이거는 진무가 지루군으로 두 명을 잡아줘야.
뭐라고요?
<laughs> 아, 이길 수 있는 제가 경우의 수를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laughs> 지금 뭐라? 아 뭐야? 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그냥 어? 그거 두 개?
아, 근데 하나로 안 돼요. 하나 더 해야 돼.
둘?
하나 더. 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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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튕겨내기?
됐어요?
어? 믿는데요? 어?
됐어요?
진무?
아니 이게 돼요?
어? 아, 튕겨내기가 왜 저렇게 많이 뭔가를 하고 있죠?
아니 이게 왜 되는 거예요?
범인이 누구죠?
이게 됐어요?
하잖아요. 되잖아요.
되네요.
네, 진무가 했잖아요.
아니 장지수! 되네요.
되네요, 되네요. 아니, 튕겨내기로 막 두 명 1.5기 막 불사까지 막.
그러니까 말씀해 주셨던 그 뭐 지루군 지루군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긴 했는데 어쨌든 그 진무가 했으니까 된 거죠 뭐.
네. 아, 결국 나노 용검 마세요.
이게 되네요. 아니
나노 아닙니다. 초월 캐서디.
예.
초캐 이거 좀 세거든요. 지금 피했고 요 나노가 살짝 늦게 했는데.
중력 붕괴 용검. 자 일단 초월 올라갔고 진무 체력.
근데 이거 C9 조심, C9 조심, C9 조심, C9 조심.
네. 자 비비면서 가야 돼. 비비면서 가야 돼요.
나오는 과정이 너무 힘들어. 스킬 다 빼서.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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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이지한?
가가.
오!
막았죠, 막았죠. 아, 나노 용검에 모든 걸 걸었는데 나노가 살짝 늦게 들어와서 그 사이에 이미 상대가 진열 갖추고 초월을 켜서 진무가 그냥 안 들어왔거든요.
네.
그리고 화물을 제발 밀어줘였는데 화물이 또 터치가 되는 바람에
자 27초 남았습니다.
이거 또 다시 희망이 그거밖에 없다니까요. 가가가 들어와서 힘들고 집결이 올라오고 진무의 super physical carry.
올라가고 결국 마지막은 진무가 해줘야 된다.
네, 근데 힘들어요. 이거 부조화 걸리고 집결에 캐서디도 있어서 여기서 그죠?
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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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무. 아 진무가요.
이거는 구조상 힘들어요.
아
그게 됐으면 모두가 겐지라고 있겠죠.
그쵸. 그리고 그 말씀하셨던 그 슈퍼 캐리는 일단 물 건너갔습니다.
자, 이거 가가가 터치는 될 텐데, 터치인데요.
터치 예.
예, 솜브라 한번 봐면서요. 터치는 될 텐데 문제는 터치하고 살아남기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자 일단 다시 왔고 근접 하지만 지미가 갔고요.
아, 팀원들이 하나씩 퇴근.
원시의 분노.
원시분도 켜도 이게 부조화가 있는 조합이라 아파요, 아파요.
네.
가가 아파요.
마집결도 올라간 상황이고 아 이지연 자력 수류탄이 오유 야 에임
돌아가야 돼요, 가가. 일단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아이고. 이제 오! 야, 이거는 정말 여유 있을 때만 한다는 군캔.
추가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아우, 저 회전초도 잘 굴러다니네요.
네.
짐이 묶였어, 짐이. 근데 문제는 하나를 묶으려고 쓴 건데 짐이 하나 정도야. EMP도 방금 썼는데. 자, 이거 보이드 무조건 여기서 캐리해줘.
자 나노 나노 보이드 나노.
자, 근데 문제는 파웨이가 가가를 살리면, 자, 뭐 리필 돼야 돼.
으아!
무조건 리필해야 돼. 가가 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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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필.
리필 되나요?
오!
리필! 리필 됐어요! 심지어 자폭도 터집니다.
됐어요!
광저우 차지!
이걸 짐이 캐서디, 아, 그렇죠. 아니죠, 아니죠. 추격파 좋았는데요. 추격파 좋았는데요.
보이드 잡힙니다.
아, 진무!
자, 살렸고요. 다시 살렸고요.
자, 이거 보이드가 빠른 자탄으로 무조건 승부를 봐야 돼.
아직 싸움 끝나지 않았어요.
문제는 포화예요. 나노 포화가 순간적으로 들어왔을 때 자리아가 절대 못 살아서 이지안이 변수 보겠다고 위도우.
네.
근데 이 진무 정도면 사실 위도한테 안 잡히거든요.
위도
근데 제가 말을 잡힐 것 같네 왠지.
볼까요? 진짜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자, 그래서 이거 나노 포화 이거 잘 빠져.
나노 진무 포화 잘 빠졌어요.
자요?
자요. 심지어 자요.
둘 다 자요, 둘 다 자요. 풀피도 자고 터치 터치 터치.
네. 터치 일단 됐어요. 터치는 됐습니다.
네, 아 빈 다이빙 하면서 근데 가가 터지고.
이지한?
자, 이거 자탄 오거든요. 자탄 오거든요.
보이드.
근데 힘들어요. 파라가 너무 위치가 좋아서 자탄 이거 진짜 잘 걸어야 돼. 보이드 진짜 잘 걸어야 돼요.
자, 어디 겁니까?
뒷라인에 걸든 뭘 걸든 빨리 걸어야 돼요.
야, 근데 지금 걸 수 있는 건 대상 자체가 안 보이거든요.
아, 막혔는데요? 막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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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혔어요.
자탄이 끝난 거 끝났죠? 끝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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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요. 보이드 터지면 끝나요 이거.
이게 원막? 이게 원막?
아, 끝났어요. 완막.
자, 서킬루아르 광저우 차지입니다. 한 점 만에 광저우입니다. 구도가 이미 망가진 상태에서 자탄이 완성돼서 좀 어려웠죠.
네. 자, 이렇게 되면 진무가 포화로 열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에코가 있어서 말도 안 되는 피지컬로 에코를 잡던지 poking으로 이득을 보던지 뭐 포화의 신이 강림해가지고 3위 포화 정도는 해줘야 되는데 어?
네. 근데 이전에 EMP도 있고요.
자, 그렇죠. 나노 받은 진무가 주방받고 들어갔지만 어?
가가 여기 자탄 포화가 와!
잘 먹긴 해. 와, 진짜! 와!
저 말도 안 되는
와, 나노 받으니까 저거리에서 포화가 다 들어가네요.
이 거리에서 저게 되네요.
네, 근데 궁을 좀 많이 쓰긴 했어요.
그렇긴 하죠.
<laughs> 이게 리드를 안 준 한타였으면 의미가 컸겠지만 이미 리드를 줄 대로 준 한타라 서울은 나쁘지 않아.
네.
많이 뺐어.
어차피 우리가 리드 가지고 있고, 그리고 리드도 뭐 근소한 차이로 우리가 앞서고 있는 것도 아니다. 한 30m 정도 우리가 벌려놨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이구,
그래서 리스폰만 안 꼬이면 되거든요. 리스폰만 안 꼬이면 돼요.
꼬이는 순간 그대로 끝입니다. 광저우는.
근데 이게 파라가 poking으로 사실 킬을 내기에는 상대 체력이 이제 뭐 150짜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 EMP 프로핏 두르고 써야죠.
아, 날개 꺾으려고 하고 있어요. 날개 꺾으려고 하고 있어요. 이지한
EMP, 아, 뒷라인에.
EMP. 야, 깔끔하게 들어갔네요.
자, 이거
복제, 진무, 체력, 진무, 체력.
힘들죠.
네,
네, 뒷라인 제대로 물리고 시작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리드가 정말 큰 거예요.
맞아요.
자, 서울은 이제 한타 한 번만 이기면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어차피
그 즉시 게임 끝입니다.
그리고 이게 추가 시간에 뜨게 되면 광저우 차지의 조합이 거점을 밟고 있기도 힘든 조합이라서요.
네.
가가 결국 바꾸네요, 좀. 네.
서킷 할 때 아무리 생각하나요 지금? 계속 가가가 홀딩을 시켜주면서 진무가 뭐 휘둘러주고 파웨이가 변수 내주고 그런 장면이 앞선 세트에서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서울은 사실 가가 무시하고 가가가 혼자 40m를 밀 수는 없으니까 그냥 뒷라인부터 잡고 오면 되거든요.
네. 자, 케어 계속 해주고 있어요.
아니면 그냥 추가 시간 뛰고 집결 키고 밀고 들어가기만 해도 힐 밴 대박만 안 나면 광저우 차지가 버티기 굉장히 어려운 구도라서요.
자, 시간은 이제 끝납니다. 5초.
이제 밟고 있어야 됩니다, 가가. 근데 집결 다이브로 오는 걸 견딜 수 있을까요?
아!
아, 가가.
맙소사.
진짜 맙소사.
에, 맙소사입니다. 윈스턴 물려다가 사실 근데 저거 밟으려고 디받은 건데 역시 원조.
<laughs> 맞네요.
예, 원조 멤버들 모였잖아요.
그러네요.
예.
예. 아, 이게 좀 다가가 제가 말씀해 주신 대로 좀 밟아주면서 홀딩해주면서 좀 더 연장선을 만들어내주고 변수가 나왔어야 됐는데 안 됐어요.
아,
아, 오늘 C9 한 번씩 사이좋게 했네요. 근데
그러네요. 예, 근데 두 번 다 서울이 이겼네요.
그러네요.
예.
예. 결국 서울 다이너스티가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스코어 3대1로 경기를 승리하게 되면서 3연승입니다.
아, 서울 다이너스티 최고의 분위기를 유지하면서 인페르날을 만나러 갑니다.
네,
자, 마지막 서울 더비죠. 이건 현장 경기죠. 내일 진행되고요.
맞아요.
자, 어떻게 네, 첫 경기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내일 첫 경기인가요? 그쵸.
네.
내일 첫 경기에 서울 더비가 펼쳐지는데 일단 기분 좋게 신바람 3연승을 거두게 되면서 서울 더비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서울 다이너스티.